홍조 심하셨던 분들이 다른 거는 별로 효과가 없다고 하시다가 실펌엑스 하시고 홍조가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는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원장 이원경입니다. 포텐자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미세한 바늘 끝에 고주파 열을 전달해서 피부의 전체적인 개선과 리프팅을 시켜주는 시술인데요. 바늘 깊이가 영 점 삼 밀리미터부터 사 밀리미터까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피부층에 열을 전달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 한 가지 장비로 홍조나 모공, 미백까지 다양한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른 니들 고주파 장비에 비해서 바늘의 깊이가 다양해서 영 점 삼 밀리미터부터 시술이 가능한데 통증이 적으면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연속 모드와 펄스 모드 총 두 가지 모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고주파 장비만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려운 난치성 기미나 홍조에도 효과가 있어서 시술 만족도가 높은 장비입니다. 한 번 하셨을 때는 일시적으로 특히 겨울 시작될 때 홍조 치료를 시작을 하시면은 오히려 심해지는 경우도 있어서 한 번은 추천은 별로 안 드리고요. 적어도 두 번에서 세 번은 해보시고 효과를 비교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홍조가 보통 한 두 번 정도 하시면은 대부분 좀 좋아지시는 게 있어서 홍조 심하셨던 분들이 다른 거는 별로 효과가 없다고 하시다가 실펌엑스 하시고 홍조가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는 하셨어요. 평균 삼십 분, 삼 주에서 사 주. 일시적으로 트러블 올라올 수 있지만 대부분 가라앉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전반적인 피부 개선을 원하신다면 실펌엑스 추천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